유튜브 시작한 계기, 촬영 방법, 컨텐츠 기획, 조회수 탑 파이브, 월별 추정 금액, 실제로 지급받은 총 금액까지. 안녕하세요, 지주입니다.
지주.
오늘은 삼월 오일 토요일이고요. 제가 며칠 전에 구독자 오천 명 기념으로 컨텐츠 투표를 했어요. 총 다섯 개! 요렇게 여기에서 유튜브 수익 공개 요게 일 등을 해서, 근데 너무 수익만 얘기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다른 분들이 궁금하다고 했었던 부분까지 같이 포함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 어, 예전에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걸 좀 간추려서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 블로그 많이 이용하잖아요. 지금도 그렇지만 에스엔에스로 넘어가면서 뉴스 같은 것도 이미지 같이 이렇게 한 칸 한 칸으로 만들어지는 것들을 보고 어느 순간 영상으로 확 넘어가는 시점이 있더라고요. 나도 발맞춰서 가야 된다 이런 생각도 했었고, 레드오션인데 왜 내가 볼 영상이 없지? 그러니까 내가 관심 있는 뭐 부동산, 중개사, 브이로그 겨우겨우 검색해서 들어가면은 자막이나 편집이 안 되어 있으니까 제가 그걸 보기가 불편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 했었거든요. 응? 없네? 내가 해야지. 이렇게 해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제가 이천십팔 년도 이십구 회 공인중개사잖아요. 이제 나 자격증 합격도 했고 어떻게 할 건데 시험 공부하는 내내 어, 유튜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싶다, 뭐 해야겠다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다가 십구 년도가 돼서 첫 촬영을 했고요. 이천십구 년 이월 팔일 한 일주일 조금 넘게 한 열흘 동안 편집을 겨우겨우 해가지고 첫 영상을 업로드를 했어요. 이십 년, 이십일 년, 이십이 년이니까 이제 유튜브를 삼 년을 했네요. <laughs> 그리고 저의 첫 영상 요거 요거 제 채널 소개, 그리고 제 채널명 왜 지주인가, 이게 저의 첫 영상이고요. 지금 보면은 너무 어색해가지고 아 보기 싫어요. 합격 후기 영상도 세 개를 동시에 찍었어요. 그러니까 네 개를 첫 촬영 때 한 번에 찍은 거예요. 친구 집 빌려가지고 친구가 그때 아파서 옆에 누워서 자고 있었나? 삼월 오일 기준으로 백육십 개가 있더라고요. 물론 오늘 저녁에 영상이 또 한 개가 있어서 백육십일 개, 그리고 제가 다음 주 평일에도 이미 예약을 걸어놓은 게 있는데 백육십이 개, 아무튼 이런 식으로 백육십 개 가량의 영상을 제가 만들어 왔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어떻게 찍느냐, 맨 처음에 초반에는 핸드폰으로 촬영을 했어요. 근데 그 핸드폰이 마침 여기 있네요. 갤럭시 에스 나인인 것 같고 일, 이 년, 뭐 일 년 넘게는 요걸로 썼던 것 같아요. 지금은 캐논 카메라, 캐논 지 세븐 마크 투로 찍고 있어요. 이렇게 미러리스로 되어 있어서 제 시선이 위로 갔다가 아래 갔다가 자꾸 이렇게 되니까 최대한 아이 컨택을 할 수 있게, 얘를 쳐다볼 수 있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영상 컨텐츠 기획을 어떻게 하고 촬영 일정을 어떻게 잡느냐, 먼저 제, 저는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제가 촬영하고 싶은 영상들의 주제들을 생각날 때마다 써놔요. 진행한 것만 말씀드리면 업무폰, 뭐 책상 소개, 룸투어, 합격 후기에도 과목, 학원 비용, 실무 교육, 또 추천하는 개업 선물, 부동산 개업 초기 잡, 초기 비용 뭐 이런 식으로 주제들만 적어놓고요. 그때그때마다 촬영 기획을 하는데 기획서를 제가 작성을 해요. 웬만한 내용들이 들어가 있는 것들은 작성을 하고 일반 브이로그, 저의 일상 같은 거는 기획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건 그냥 있는 대로 틀어놓고 찍어놓고, 그래서 편집이 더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시간을 분배를 해서 주말에 몰아서 촬영을 합니다. 사실 오늘도 영상을 두 개를 찍은 거예요. 한 개는 먼저 올라갔는지 모르겠는데 오프라인 강의 그 안내 영상 하나랑 유튜브 수익 영상 이렇게 두 개를 그냥 티셔츠만 바꿔 입어서 촬영을 하는 거고, 그 전에도 가계약금 문자 양식 개업 준비 썰, 사무실 개업 절차 보통 세 개에서 네 개씩은 하루에 몰아서 찍어요. 왜냐면 평소에는 일이 정말 정말 많이 있기 때문에 평일에 찍을 수도 없고 주말도 짬짬이 틈을 내서 해가 떠 있는 시간에 찍어야 되는데 오늘도 손님 미팅하고 계약 진행하고 하느라 해가 다 졌어요. 지금 벌써 오후 다섯 시가 돼가지고 해가 졌더니 얼굴이 약간 잿빛으로 변하는 뭐 이렇게 됩니다. 프리미어 프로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제가 직접 영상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영상을 찍은 적이 있어요. 그리고 편집 시간은 어, 진짜 진짜 오래 걸려요. 웬만해서는 하루에 영상을 끝낼 수가 없고 일, 이 주 정도는 매달려야 영상 한 개가 나올까 말까? 근데 보통은 한 영상에만 매달리지 않고 동시에 영상 세 개씩 정도는 편집을 하는 것 같아요. 썸네일만 남았다, 자막만 남았다, 이제 컷 편집 들어가야 된다, 이런 식으로 좀 분배해서 가장 먼저 끝날 거, 그리고 정보성 영상이 하나 있으면 이번에는 뭐 브이로그 영상이나 약간 쉬어가는 영상을 섞어가면서 그렇게 조절을 합니다. 그래서 아주 빠르게 편집을 한다면 요런 영상이나 요런 영상 당일에 핸드폰으로 촬영해가지고 진짜 뭐 자막도 없고 내용도 별로 없고 영상 편집이랑 썸네일이랑 업로드까지 포함해서 한 1시간 정도 정말 빠르게 하면 요렇게 되고, 보통 일반적인 영상 하나 만드는데 최소 열 시간에서 열다섯 시간 정도는 편집을 하는 것 같아요. 사십 분짜리 원본 영상을 한 바퀴 돌아서 큰 빈 공간을 삼십 분으로 줄이고 이십 분, 십 분으로 계속 무한 반복하면서 줄이고 줄이고 줄여가지고 오 분, 팔 분짜리 영상으로 압축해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시간 투자가 많이 돼서 제 주변에 있는 친구들도 제가 유튜브만 안 하면 더 편하게 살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일단은 제가 할 수 있는 한 저도 너무 크게 무리가 안 되게끔 짬짬이 하고 있습니다. 업로드는 고정적으로 저는 토요일 저녁 시간 <laughs> 오후 다섯 시에서 늦게는 막 열한 시까지 랜덤으로 이렇게 고정적으로 업로드를 하고 있고, 그 외로는 제 편집 속도에 따라서 영상을 빨리빨리 두세 개를 미리 만들어놨다 하면 평일에도 하나, 토요일에는 고정적으로 올렸으니까 일요일에 또 하나, 이런 식으로 제 멋대로 올립니다. 요번에는 조회수 top 오. 근데 제가 영상이 크게 막 어마어마한 막 몇십만 명, 몇백만 명 이런 조회수가 나온 게 없어가지고 다 고만고만 하는데, 제일 조회수가 많은 게 제 전세 대출 영상 이만 이천칠백 회 정도, 그리고 두 번째가 기획부동산에 취업 했다라는 후기 만 팔천구백 회 정도, 제 친동생 천안의 자취방 구하는 영상이 만 팔천팔백 명, 그러니까 거의 이, 삼 위가 비슷하고, 소공 큐 앤 에이 만 칠천팔백 회, 핸드폰으로 매물 촬영하는 방법이 만 삼천 회 정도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유튜브 수익 창출되는 요건 이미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실 건데, 구독자 천 명 맞나? <laughs> 까먹었어. 최근 일 년 동안인가 시청시간 사천 시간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기억이 가물가물해요. 뭔가 메일이 날라왔던 것 같아요. 애드센스 수익 머시기를 신청하세요 라고 나왔던 것 같고, 이십 년 시월달 그때부터 제가 광고를 붙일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저의 월별 추정 수익이 어떻게 되느냐 바로바로 말씀드릴게요. 이천이십 년 시월달은 만 삼천이백육십사 원, 십일월은 삼만 원, 십이월 삼만 삼천 원, 이천이십일 년 작년 일월달은 삼만 오천 원, 이월달 삼만 오천 원, 삼월달은 사백오십육 원. 이거는 아마 전달 뭐 일, 이월달인가 주소 등록을 안 해서 광고 못 붙여서 수익이 안 났던 것 같아요. 사월달은 오천 원, 이것도 그 전달이 영향이 있으니까 오천 원이 나오는 거고, 이십일 년 오월달은 사만 구천 원, 유월달은 오만 육천 원, 칠월달 오만 천 원, 팔월 사만 오천 원, 구월달 오만 사천 원, 시월달도 오만 사천 원, 십일월 십이만 칠천 원. 갑자기 이제 십만 원대로 뛰었네. 왜, 왜 뛴 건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작년 십이월이 십칠만 오천 원, 올해 이천이십이 년 일월달이 십일만 원, 이월달이 십일만 원, 삼월달은 아직 지금 삼월 초반이어서 진행 중이어서 얼마가 안 되네요. 그래서 오늘까지 제 추정 총 금액이 백만, 백만 육천구백십칠 원. 백만 원이네, 백만 원? <laughs> 네, 어, 삼 년 동안 한 영상에 열 시간 이상씩 투자해가지고 백육십 개의 영상을 만들고 구독자가 오천 명이 됐는데 그 삼 년의 총 추정 금액이 백만 원입니다. 또 한번 말씀드려야 되는 게 제가 수익이 나자마자 바로 받지를 못했어요. 제가 어떻게 받는지를 몰라서 기준 금액을 정할 수가 있더라고요. 나 얼마 이상부터 매월 받겠다 이런 식으로 정하는 것 같은데 제가 그게 어마어마한 숫자가 되어 있는 거예요. 내가 수정한 적도 없는데. 그래서 그동안은 못 받았습니다. 이 년 넘게 거의 삼 년 가까이 저는 수익을 하나도 안 받고 있었고, 몇 달 전, 그러니까 작년 이십일 년 십이월 달에 처음으로 수익을 <laughs> 광고 수익을 받았는데 그 전에 있는 모든 광고 수익을 다 합쳐서 이십일 년 십이월 십사일에 사백육 점 사 달러, 원화로 한 사십구만 사천 원 정도를 정산을 드디어 받게 됐고, 이제 같은 달 십이월 이십삼일에 구십사 점 일팔 달러, 그러니까 십일만 사천 원 정도를 받았고요. 그리고 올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오일에 백삼십사 점 칠이 달러, 십육만 사천 원 정도예요. 또 바로 전달 이월 달에 수익이 빵원! <laughs> 영원! 돈이 안 들어왔어요. 한 이십 며칠 되면은 들어왔던 것 같은데 왜 이월 달은 안 들어왔지? 하고 보니까 제가 그 기준 금액, 그 백 달러를 도달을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십이만 원을 채 못 받으니까 지급을 못 받았고, 아마 이 이월 달께 또 삼월에 합쳐져서 삼월에 받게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실제로 지급된 총 금액이 육백삼십오 점 삼 달러, 그러니까 칠십칠만 삼천사백칠십칠 원을 받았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제가 엄청나게 꼼꼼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궁금증이 좀 풀리셨을까요? <laughs> 근데 이거 왜 이게 투표에서 일 위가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돈 많이 못 받아요. 돈 많이 안 들어와요. 가끔 저한테도 안 좋은 악플 같은 게 달릴 때가 있어요. 물론 저라는 사람을 비난하는 건 없었던 것 같고, 영상의 썸네일만 보시고 오해를 하셔서 뭐라고 하신다든지 공인중개사에 대한 비난을 저한테 와서 하신다든지, 그럴 때마다 안 좋은 얘기를 볼 때마다 어떻게 보면 저도 제 일을 하면서 내가 하고자 해서 유튜브를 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그 시간에 합당한 금액이 들어오는 건 아니니까 어, 기분 좋게 공유도 하고 이런 것들 소통도 하고 하면서 저한테도 도움이 많이 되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도 도움이 많이 되고자 좋게 하고 싶었는데 현타가 와요. 아니, 억울해. 내가 그 사람들한테 뭘 잘못했나? 아니 커피 한 잔이라도 얻어먹은 적이 있나? 밥 한 끼라도 얻어먹은 적이 있나? 왜 나한테 저렇게 안 좋게 얘기를 하는 거지? 하고서 좀 속상할 때가 있습니다.
ZIZU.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자분들, 그리고 아직 구독은 하지 않았지만 저를 좋게 봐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도 진짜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너무 창피합니다, 여러분. 그럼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프리미어 프로라는 프로, 어, 프리미어 프, 프리미어 프로라는 프로그램을 프리미어 프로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제가 직접 영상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